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기독답 TV 라운기 목사입니다. 여러분, 지혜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지혜는 사물의 이치를 잘 깨달아서 문제를 잘 해결하는 능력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인생을 살 때 지혜가 있으면 여러 가지로 편리하고 좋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지혜라는 것이 한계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수학은 공식대로 풀리지만 인생이라는 것은 늘 공식대로 풀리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런 재미있는 기록이 있습니다. 1965년 프랑스에 사는 앙드레 라펠이라고 하는 변호사가 장 칼멘이라는 할머니의 아파트를 사기로 계약을 맺었습니다. 계약 조건은 할머니가 돌아가실 때까지 이 변호사가 할머니에게 매달 500불씩 지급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할머니가 돌아가시는 순간 이 아파트는 변호사의 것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 계약을 할 때 변호사의 나이는 47세였고 할머니는 90세였습니다. 영리한 변호사는 할머니가 몇 년밖에 살지 못할 것으로 생각하여 할머니의 호화로운 아파트를 헐값으로 살 마음으로 이런 계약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변호사는 30년 동안 아파트 값으로 18만 4천 달러를 내고 77세에 죽었고 할머니는 122세까지 살아서 변호사의 자녀들이 계속해서 아파트 값을 지불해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인간은 똑똑하다고 하더라도 미래를 다 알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즉 인간이 컨트롤할 수 없는 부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지혜는 그 자체로 한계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지혜는 닫힌 지혜입니다. 그러므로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지혜의 한계를 아는 사람이 지혜로운 것입니다. 만유인력을 발견한 아이작 뉴턴에게 사람들이 위대한 과학자라고 칭송하자 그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내가 우주에 관해 아는 지식은 바닷가에서 노는 아이들이 바다의 신비에 대해 아는 지식보다 더 나을 것이 없다. 이 얼마나 겸손한 태도입니까? 이것이 바로 자신의 한계를 아는 과학자의 태도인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을 모르는 과학자나 철학자들은 인간이 그동안 이루어놓은 조그만 업적이나 지식을 대단한 것으로 착각해서 그것 때문에 정작 참된 하나님의 지혜를 알 기회를 놓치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키에르케고르가 말한 마차 비유에 나오는 부자와 같습니다. 키에르케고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느 늦은 저녁 한 부자가 마차를 탔습니다. 마차는 긴 어둠 속을 힘차게 달려갑니다. 이 상황에서 부자는 불 켜진 마차 안에 앉아있고 마부는 바깥 바람을 쐬면서 말을 몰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부자는 마차 안에서 밝은 불빛 아래 앉아있기 때문에 바깥에 펼쳐진 별들의 전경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반면에 마부는 비록 가난했고 찬바람을 맞고 있었지만 머리 위에 펼쳐진 밤하늘의 찬란하고 영광스러운 광경을 마음껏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이야기입니까? 오늘날 우리는 과학이 만들어 놓은 많은 혜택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 때문에 우리가 자아도취에 빠져서 과학 바깥에 있는 하나님의 경이를 보지 못하게 된다면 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 되겠습니까?
인간이 아무리 똑똑해도 그것은 닫힌 지혜입니다. 그러므로 한계가 있는 지혜인 것입니다. 이런 닫힌 지혜로는 인간의 근본적인 문제에 대한 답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루드비 비트겐슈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간과 공간 속에 속해져 있는 삶의 수수께끼에 대한 해답은 시공간 밖에 놓여 있다. 맞는 말입니다. 우리 인생에 대한 답은 우리 안에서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바깥에 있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답을 알려주셔야만 우리는 그 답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답을 발견한 사람은 바로 열린 지혜를 소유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모두 자신의 닫힌 지혜만을 의지하지 마시고 마음을 열고 하나님을 받아들여 하나님이 주시는 열린 지혜를 소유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